안녕하세요. 하월시아 코리아의 하코입니다. 오늘은 여름철 하월시아 관리에, 에, 관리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부분을 좀 한 가지 좀 더, 어, 이 시간 좀 여러분과 좀 나누려고 합니다. 어, 먼저, 어, 오늘 그 내용을 나누기 전에 한 가지를 좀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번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이제 유령 이야기를 좀 말씀을 드렸는데요. 유령. 어, 유령은 이제 광합성을 할 수 없는 에, 그, 그런 금 변이 형태의 에, 하월시아를 보통 이제 유령금이라고 하는데요. 자, 지금 예, 유령금은 이렇게 광합성을 할 수 없어서 결국은 이제 녹아버린다고 했는데요. 자, 지금 이 개체가 지금, 어, 그간에 이제 좀 녹아버리는, 녹아내린, 에, 그런, 에, 형태입니다. 유령이었는데요. 어, 색상을 보시면, 음, 어, 그냥 노란, 음, 그런, 에, 금 형태였었고, 그리고 결국은 이, 이런 식으로 이제 녹아버립니다. 아, 예, 이렇게 이제 녹아서 도태돼 버리는, 예, 그래서 이제 유령금을 구입하시는 것은 좀 주의하셔야 될 필요가 있어요. 뭐 아무리 잘 관리를 해도, 어, 살릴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. 아, 유령 형태를 가지고 있다면, 녹이 나와주지 않는다면요. 예, 그래서 금 품종에 관심을 가지시더라도, 어, 특별히 유령에 대한 부분은 좀 주의하실 필요가 있고요. 자, 다음으로는 이제 오늘 나눌 내용인데요. 음, 보시면 여름에 지금 아직 무더위가 본격적으로 시작되지 않았는데, 예, 벌써 좀 많은, 음, 그런 식물을 키우시는 취미가 분들은 좀 여러 가지 좀 힘든 상황을 좀 겪고 계신 것 같아요. 아, 우리나라 무더위 속에 또 이 다육식물이나 이 하월시아 같은 식물들, 선인장 같은 식물들이 무더위를 버티는 것이, 더위를 버티는 것은 사실은 어려운 것이 아닌데, 이제 습함, 습기 때문에 그렇죠. 습기 때문에. 예, 건조함 자체는 문제가 되진 않지만 이 습함이, 예, 특별히 이제, 예, 세균 감염에 의해서, 어, 하, 물러버릴 수 있는 그런, 어, 위험을 가져다주는. 저도 지금, 어, 제가 키우는 다육식물의 뭐 몇 개체들이 지금, 어, 뭐 며칠 사이에 막 물러가지고, 어, 지금, 어, 지금 다 죽어버렸는데요. 자, 그런 부분들이 지금 이 여름철에는 습하고, 어, 그 고온, 다습한 이 우리나라 기후에 이제 이 식물들이 사실은 적응하는 게 그렇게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인위적으로 뭐 심지어 고가의 다육식물이나 이제 하월시아를 키우시는 분들은, 어, 뭐 에어컨도 틀어주시기도 하신다고 하더라고요.
어, 그런데 에어컨까지는 아니더라도, 어, 반드시 좀, 어, 이 통풍이 잘 되도록, 어, 이 공기가 순환되도록 해주는 것은 반드시 필요합니다. 아, 특별히 예, 예, 뭐 낮 시간에도 그렇지만, 어, 저녁 시간에요. 예, 이 공기 순환을 좀 시켜주시는 것이 이 여름을 나는 데 있어서는 꼭 필요한 부분인데요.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뭐 선풍기나 뭐 공기순환기 등을 사용하셔서 이제 이 공기 순환을 에, 시켜주신다고 하시다가, 에, 잘못하셔서 이제 오히려, 어, 이런 피해를 보는 경우들이 또 나타나기도 합니다. 자, 지금 두 같은 개체를 일부러 좀 제가, 아, 비교하시기 좋게 두 같은 개체를 놓고 좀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. 자, 보시면 옵투사 종류인데요. 뭐 그렇게 국민 품종입니다. 지금 제가 탈수 증상이 있는 걸 좀 찾는데, 예, 제가 키우는 중에는 지금 크게 이렇게 심하게 탈수가 온 것이 없었어요. 오늘 이 두 개체 에, 밖에는 좀 보여드릴 만한 게 없네요. 자, 보시면 차이가 어떤, 음, 차이가 있는지 좀 아시겠어요? 아, 잎 끝을 한번 보시면요. 잎장 끝을 보시면, 자, 잎장 끝이 지금 여기가 이런 부분들이요. 이 끝부분이 다 말라 있죠. 예, 이렇게 끝부분들이 말라 있습니다. 반대편에 있는 것을 보시면, 어, 끝부분이 그렇게 크게 마르지 않은 것을 보실 수 있어요. 지금 이제 물을 주지 않은 상태여서 조금 이렇게, 에, 쪼그라들어 있는 것은 사실인데요. 자, 보시면, 어, 지금 이 왼쪽에 있는 개체는 같은 개체인데도 이 끝부분이 지금 이제 탈수가 진행되어진 것을 볼 수 있으실 거예요. 자, 어, 잎이 전체적으로 말라가는 것은 사실은 큰 문제가 없습니다. 특히 이제 하엽이라고 그러죠. 자, 하나 보여드리면, 음, 이런 하엽들, 밑에 하엽들이 전체적으로 말라가는 것은 사실은 자연적인 것이거든요. 그러면 이제 이 하엽들은 이렇게 이제 제거를 해주시면 됩니다. 아, 이 맨 아래 하엽들이 이렇게 말라가는 것들은 이렇게 큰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니에요. 그냥 이렇게 제거를 해주시면 되는데, 예, 정상적인 그런 현상입니다. 성장 과정 속에서 나타나는 하엽이 진다고 그러는데요. 하엽이 이렇게 말라버리는 것은 큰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니고요. 그런데 에, 이제 보시면 이 개체는 물론 하엽도 지금 지고 있고요. 보시면 하엽이 말라가는 거, 이건 이제 정상적인 현상이에요. 이 부분은 여기도요. 에, 그러면 이렇게 제거해 주시면 되는데, 문제는 이제 이 개체가 지금 윗부분이 말라 있다라는 거예요. 예, 이렇게 윗부분이 마르는 현상들, 물도 줬고, 어, 뭐 큰 물을 충분히 줬는데 몸통이 물을, 음, 몸통이 이제 수분을 많이 흡수해서, 어, 빵빵하게 수분을 가지고 있을 때도 이 끝부분이 마르는 현상들이 나타날 때가 있습니다. 아, 그거에 이제 부분 탈수라고 이제 뭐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어, 그것은 이제 야간 시간에, 밤에요. 음, 너무 이렇게 바람을 많이, 예, 이제 인위적인 바람을, 선풍기 같은 그런 인위적인 바람으로 너무 이렇게 바람을 오래 많이 쬐다 보면은 잎 끝이 이제 탈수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. 특별히 이제 낮에는 아무리 강한 바람을 오래 뭐 쐬주셔도, 어, 문제가 없거든요. 왜냐하면 이 캠식물과, 이 다육식물이나 하월시아 이 캠식물과들은 야간에 호흡을 하기 때문에 낮에는 이제 그 숨구멍을 다 닫고 있기 때문에요. 아무리 많은 바람을, 센 바람을 쐬줘도 에, 뭐 탈수증이 일어나지 않습니다. 그런데 야간에 이제 숨구멍을 열고, 에, 이제 호흡을 하는데 센 바람을 직접적으로 오래 쐬다 보면은요, 어, 이런 현상들이 나타납니다. 에, 몸통은 에, 땡땡하게 에, 수분을 잘 가지고 있지만 특별히 잎 끝부분이 이렇게 이러면 사실 이 하월시아는 이제 관상미를 우선시하는 식물인데, 에, 지금 멋진 수형이 이제 망가지거든요. 그리고 이렇게 사실은 탈수가 이 정도 진행되면은요, 여긴 다 이 잎은 다시 펴지진 않습니다. 아, 그냥 이렇게 망가지고 이제 끝나게 되고요. 이, 이 지금 이 정도 되면 다시 원상태로 돌아올 수가 없는 상태가 되거든요. 그래서 특별히 저녁 시간에는요, 반드시 공기를 순환시켜 주시는 게 필요합니다. 그런데 직접적으로 바람을 쐬지 않고, 어, 음, 식물 자체가 직접 바람을 맞지 않게끔 공기 순환을 해 주시는 것이, 예, 필요하고요. 그리고, 어, 야간 시간에 뭐 계속, 어, 뭐 선풍기나 공기순환기를 돌려주는 게 아니고요. 보통 일반 취미가 분들은 이제 타이머를 이제 장착을 해서 한 십 분 정도씩, 예, 한 시간당 십 분 정도, 어, 뭐 길, 오, 오 분에서 십오 분 사이, 그 사이로 해서 이렇게 이제 공기 순환을 이렇게 해주시는 것. 음, 그게 이제 보통 일반적으로 뭐 가정에서 이제 베란다에서 이렇게 키우실 때요. 음, 그런데 이제 환경에 따라 좀 차이는 있겠지만 어찌됐건 야간에 직접, 어, 강한 바람을, 에, 식물이 이, 특별히 하월시아는 쐬지 않도록 하셔야 이 끝부분에 오는 이 탈수 증상을 좀 막을 수 있을 것이고요. 이런 해를 이제 당하지 않을 수 있을 겁니다. 그래서 그 부분은 또 여름철, 여름을 나시는데, 에, 좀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서요. 특별히 막 습한, 예, 이 장마철에 너무 이제 선풍기를 식물에게 직접 저녁에 야간 시간에 쐬시는 일이 없도록, 예, 그래서 그 얼굴 망가지지 않게 좀 멋있게 아름답게 좀 식물을, 하월시아를 잘 키우실 수 있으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이 영상을 좀 찍어봤습니다. 어, 영상이 좀 여러분들에게 좀 작은아마 도움이 됐기를 바라고요. 무더운 여름 건강하게 에, 잘 나시기를 바랍니다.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